에코파워캡 산타페 몇 년식이죠, 고객님?
2015년식.
2015년식. 예. 흡입관 2개에 머플러 2개, 서포트터보 레이싱 버전, winglet 버전, winglet 적용한 서포트터보 장착을 하고, 흡기관에 장착을 하고, 흡기 2개, 배기 2개, 그리고 에코파워캡 전압안정기. 고객님도 이 급발진이라든지 이 겨울에 또 stop and go 기능이 안 된다며요. 배터리도 그렇고.
네.
예. 한번 시동 한번 걸어 보십시오. 어떤가? 시동 한번 걸어 보시고, 항상 2단으로 켜셔야 되겠죠. 에코파워캡은 13V 이상이 될 때 이제 불이 점등이 됩니다. 지금 전 바로 장착을 했고, 이제 컨덴서에 13V 이상일 때, 예, 이게 숨을 쉬는 겁니다. 벌써 엔진 소리도 바뀌고 소리 자체도 그렇고, 일단 주행을 해봐야 알거든요. 그렇죠, 고객님? 한번 저하고 한번 시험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엔드 머플러가 더블이기 때문에 이렇게 더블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엔드 머플러, 예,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시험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저 느낌이 어떤 것 같습니까? 스타트가.
악셀에다가 조금 예민해진 것 같아요.
예. 예, 예민해진 것 같아요. 지금 언덕바지 어때요? 여기 올라오는데 이런 데서 대단히 느끼거든요.
쉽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쉽게 올라오죠. 여기서 우회전입니다. 예. 저쪽에 나가셔가지고 오늘 빗길인데도 조금 뭐 도로가 좋으니까 웬만큼만 밟아봐도 알거든요. 여기서 우회전. 예. 서포트터보 winglet 적용한 레이싱 버전 장착을 했고, 서포트터보 와류기를 장착을 했고, 에코파워캡 전압안정기도 장착을 했습니다. 그러면 급발진이라든지 뭐 stop and go 기능, 뭐 저기 에어백도 그렇고 저 좌회전요. 그것도 더 활성화시키고 전기가 하는 일에 다 관여를 하기 때문에 차가 엄청 부드러워지고 악셀에도 더 예민해지고 브레이크 유격도 전부 다 한번 올라왔을 겁니다. 한번 느껴보십시오. 브레이크 한번.
브레이크가 좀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예. 부드러워지고 어때요? 더 올라온 것 같아요?
예, 올라온 것 같아요.
브레이크 올라왔죠. 예. 브레이크 더 잘 듣거든요. 1차선 들어가십시오. 예. 차 나가는 게 어떻습니까? 저하고 비교했을 때. 예.
지금은 아직까지 예민하게 못 느끼겠는데,
예, 지금 빗길이라서 좀 나가는 거 한번 보십시오. 나가는 거, 차 나가는 거.
그리고 탄력주행이 그전 같으면 이렇게 악셀에다 발을 떼면 뿌르르 걸렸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쭉 나가는 게, 여기서 한번 발 떼보십시오. 어떤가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전하고 어떤지. 지금 발 떼신 거 아니에요?
예. 발 됐어.
지금 걸리는 느낌 납니까? 뒤에 부르르 당기는 느낌 한번 보십시오.
그냥 쭉 나가는 것 같은데 자연스럽게 그냥
쭉 나가죠? 자연스럽게. 예, 여기서 fuel cash 먹으면서 여기서 연비 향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이걸 달아놓게 되면 그렇게 악셀에다 깊이 안 밟아도 되거든요. 그냥 살짝 살짝만 해도 되니까. 저기서 좌회전입니다. 그 전보다 탄력주행이 좀 더 잘 된다는 거죠. 부드럽게.
조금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예, 부드러워진 것 같죠. 지금 싼타페 2.0 아니에요, 그쵸?
네.
15년식. 뭐 연비주행 한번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고객님도요.
수시로 하는 거죠.
예, 예. 그러면 한 얼마 정도 나와요?
최고로 나왔을 때 15.2.
15.2. 이제 저 국도에서, 고속도로에서 100km로 갔을 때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쵸?
아니, 고속도로. 100km, 110km, 120km 정도.
100, 예, 120km. 그때 가면 15km에서 또 떨어지면 뭐 한 12, 3km 밖에 안 나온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13, 예. 국도에서는 안 해보셨어요?
국도로는 크게 다녀본 적이 없어요.
아, 그래요. 여기서 한번 이렇게 한번 또, 아까 오실 때 10.8km 타고 오셨어요. 지금 전 한번 끄고서 다시 이제 리셋을 하고서 서 있는 상태니까, 그쵸?
예. 예.
예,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좀 한번 밟아도 보고, 지금 오늘 빗길인데도 웬만큼 차가 어떻게 나가는지. 스타트가 어떤 것 같습니까? 전하고 비교했을 때. 예.
지금 좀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부드러워진 것 같죠? 예. 부드럽다는 건 그만큼 출력이지. 예.
변속되는 느낌도 조금 쉬워진 것 같고.
예. 아, 변속되는 느낌도 좀 쉬워진 것 같고. 그리고 저RPM에서 힘을 쓰기 때문에 거기서 연비를 보상을 받고, 또 탄력주행, 아까 탄력주행이 전하고는 더 잘 되기 때문에 악셀에다 안 밟아도 그냥 쭉 밀고 나가기 때문에 거기서 또 연비를 보상을 받습니다. 그리고 기어 변속되는 게 빠를 겁니다. 전하고 비교했을 때도 빨리 착착착 넘어갈 겁니다. 1차선은 그냥 쭉 가세요.
약 400m 앞 70km 구간입니다.
발 떼십시오. 카메라 있으니까 탄력으로 가게. 예. 내리막에서도 웬만큼 부르르 걸리거든요.
그렇죠.
근데 한번 느껴보십시오. 어떻게 내려가는지. 브레이크를 밟아. 반응 속도 보십시오. 반응 속도가 어떤지. 그전 같으면 이렇게 달리다가 이렇게 반응 밟으면 우웅하고 반템포가 늦는데 그 반응 속도를 한번 느껴보십시오. 어떤지, 어떻게 변했는지.
발 뛰시고. 예. 이런 데는 웬만해서 탄력주행으로 가기 때문에 저 신호를 보면 그냥 탄력으로 가겠다 그러면 발 뛰시는 게 확실히 낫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브레이크 쪽에 빨리 불을 놔주시는 게. 저쪽에, 저쪽 신호에서 좌회전입니다. 예. 좀 어떤 것 같습니까? 지금 차 나가는 게.
지금 RPM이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가 않네요.
예, 예. 그렇죠. 저 RPM에서 힘을 쓰죠.
그렇죠. 예.
예. 저 신호에서 좌회전입니다. 예. 그러니까 차도 이제 무리가 들어가는 거죠. 지금 한 좌회전이요. 여기서 한 5만 킬로 탔으면 지금 이 R엔진들이 이 blow-by 가스 때문에 이 흡기 다기간에 슬러지 같은 게 쌓이거든요. 카본 슬러지가 쌓이기 때문에 이 와류기를 장착을 해주게 되면 쌓이긴 쌓이는데 덜 쌓이죠. 일단은 많이 청소를 하죠. 그러니까 차도 더 좋고 지금 한 5만 킬로면 많이 쌓였을 거예요. 근데 이거 예.
지금 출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12km가
예, 예. 예.
굉장한데요.
결정해요? 이렇게 안 나왔었죠?
아이고, 이렇게 절대로 안 나오죠.
예.
가까운 거리에서.
예, 예. 여기로도 한번 자, 한번 연비주행 한번 해보세요. 어떤가. 연비주행도 한번 해보고. 가까운 거리에서 이렇게 나오질 않잖아요. 그쵸?
그렇네요.
타면 탈수록 더 부드러워지고 안 해요. 예.
올라가는 느낌이 아주 부드러운 것 같아요.
예, 예. 확 부드러워요. <laughs> 힘 받는 느낌을 받으시죠?
그래.
예. 발 떼주십시오, 그냥. 악셀에다 밟지 말고, 예. 얼마나 끌고 내려가는지, 예. 탄력주행 보는 겁니다. 예. 어떤 것 같습니까, 지금? 탄력주행이.
속도가 떨어지는 게, 천천히 떨어지는 게 지금 평지 같은데도 크게 안 떨어지네.
예. 천천히 떨어지죠. 예. 예, 예. 크게, 크게 안 떨어지죠. 예. 한번 연비주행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뽑는지 한번. 일단 길이 괜찮기 때문에 일단은 연비주행에서 잘 나오고 덜 떨어져야만 괜찮은 거거든요. 그리고 그 전보다 악셀에다 얼마나 덜 밟는 것 같아요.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이 정도 속도라면. 예. 그냥 발만 얹고 발냄새만 맡고서 간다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어떻습니까?
조금 그런 느낌이 좀 드네.
그렇죠. 지금 발만 살짝 얹은 거 아니에요?
예.
예. 그전 같아서 조금 더 밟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가려면.
아무래도 더 밟아야지.
예, 예.
차 나가는 것도 한번 비교해 보시고, 일단은 고객님은 일단은 연비도 그렇고 차도 잘 나갔으면 좋겠고, 그쵸?
그렇죠.
예, 이제 그리고 에코 파워캡은 이 급발진 때문에, 그쵸? 급발진도 예방해주고, 이 배터리도 더 오래 쓰게 되고, 이 차가 stop and go 기능인데 겨울에는 아예 안 된다며요.
예, 예.
예, 배터리가 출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예. 좀 비가 와가지고. 예. 저 느낌이 어떠십니까 지금?
차도 좀 조용해진 느낌이고
예. 예, 예.
좀 부드러운 것 같아.
예, 부드러운 것 같아요. 예. 지금 2.0하고 2.2하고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2.2가 힘이 훨씬 좋고 연비도 더 낫습니다. 2.0이 좀 연비도 떨어지고 출력도 떨어지거든요. 원래 비 오는 날에 차가 덜 나가요. 이 에어클리너에 이 수분 저희가 있으면 종이가 팽창되면서 공기 빨아들이는 걸 방해를 하거든요. 그래서 비 오는 날 차가 덜 나가고 이 지면에 수막 현상 때문에 더 저항을 많이 받게 돼 차가 덜 나가요. 원래 맑은 날 차 잘 나갑니다.
120km 가까이 되면은 지금 2000 RPM이 넘어가야 되는데 RPM이 지금 2000이 넘지가 않네.
예, 예. 네네. 지금 120으로 달리고 있는데도 연비가 얼마예요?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예, 올라가요.
예.
신기하네.
신기하죠? 지금 고객님도 여러 제품 유튜브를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쵸?
많이 봤죠?
예. 하루 일과라며요. 이렇게 저기 하시면서 이쪽 저쪽 다 보시고서.
아니, 결정하는 게 고속으로 밟아도 연비 안 떨어진다는 게 그래서 결정한 거죠.
네네. 네네. 예, 예.
시원시원하게 나가는 것 같은데
시원시원하게 나가요? 예. 그리고 악셀에다도 전부 다 3분의 1밖에 안 밟을 겁니다.
지금 많이 밟는 느낌은 안 나.
없죠?
그전에 비해서는.
예, 예. 그냥 살짝, 그쵸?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 그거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또 고객님도 가깝잖아요.
그렇죠. 예.
예, 지역이 가까우셔가지고요. 근방에서 오셨는데, 지금 뭐 다른 타사에서 뭐 이것저것 또 비방하는 데도 있고, 그쪽 거 뭐 비방하는다 그 제품이 안 올 것 같아. 저한테 와요. 또 뛰는 제품 있어요. 뭐 그 제품 얼마나 대단하다고. 예?
어느 정도는 효과는 있겠죠.
예, 예.
약 500m 앞 80km 구간입니다.
천천히요. 예. 이쪽으로 2차선 들어가시죠. 2차선으로 천천히. 예.
전부 다 브레이크를 빨리 가주셔야 될 거예요. 지금 탄력성이 더 잘 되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지금?
그럼 부드럽게 나와요? 예.
부드럽게 나가죠? 그냥 발 떼도. 예. 지금 연비가 <laughs> 예.
자꾸 올라가네. <laughs> 아이고, 참.
그래서 우회전. 예.
신기하네.
우측을 해서 유턴입니다. 지금 연비 겁나게 나옵니다. 여기서 유턴입니다. 예. 여기서 유턴하십시오. 예. 원래 이렇게 저기 하고는 연비 이렇게 안 나오잖아요, 고객님?
안 나왔죠?
예.
이 나와봐요. 뭐 10km?
예, 좌회전. 예.
이 유턴 되는 건가?
예, 예. 그래서 유턴.
유턴 표시를 안 해놨어.
예. 요 램프에서 올라가실 때 대번에 출력을 느끼실 겁니다. 한번 지그시 한번 밟아보십시오. 어떻게 힘을 받고 올라가는지. 어떻습니까? 저랑 비교했을 때.
그, 이 정도 같으면은 밟으면은 한 1500 이상 RPM이 올라가는데 지금 1500이 안 올라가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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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2500까지, 그쵸?
그렇죠.
2500까지 올라가는데, 지금 뭐 한 1800 거기서도 그냥 힘쓰고 하니까. 진짜 그 유튜브가 사실이죠, 고객님도.
효과가 있네요.
효과가 있죠. 예. 더 타면 탈수록 더 좋아집니다. 지금 흡기가 안 하네. 지금 한 5만 킬로 됐으면 슬러지 쌓여있는 것도 많이 청소가 되고 그러면 타면 탈수록 더 좋아집니다. 그리고 고속에서도 연비가 들떨어지고 연비 주행에도 연비가 잘 나오고, 그래서 지금 고객님들이 많이 이제 문의도 하시고 장착도 하시고 그렇습니다. 예, 지금 뭐 14.9km 이제 또 계속 또 올라가잖아요. 그쵸? 15km까지.
15km.
예, 예. 제가 아까 고객님도 100몇 킬로 때까지 밟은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다 이제 지금 또 이제 저기니까 이제 천천히 이렇게 저기 하고 그러는데, 이거 연비 주행하면 진짜 잘 나옵니다.
예, 예, 예.
그 차 나가는 게, 지금 고객님도 말씀하시네요. <laughs> 차가 엄청 부드러워졌다고. 어떻습니까, 지금 차가?
많이 좋아진 거예요.
아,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어.
제 엔진 소리가 이 소리가 아니었잖아요. 그쵸?
달자마자 이런 효과가 나오니까
예. 예, 이쪽 차선입니다. 예. 예, 속도 붙는 게 전하고 어떻습니까? 지금 차 나가는 게. 한번 느껴보십시오. 어떤가요?
크게 밟아보진 않았는데
네네.
느낌이 달자마자 좋아졌어.
예, 예. 달려마다 좋아졌어요? 그냥 쭉쭉 나가지, 차가요.
예.
예. 아, 저속에서도 이렇게 밟아보면 한 80km, 100km까지도 속도 붙는 게 대부분 느껴지거든요. 이게 오르막이거든요, 이런 데도. 그냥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 발 떼보십시오. 탄력으로 얼마나 올라가는지. 예. 오르막인데도.
속도 바로 죽습니까?
천천히, 예, 천천히
천천히 떨어지죠? 예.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발 뛰십시오. 예, 이런 탄력으로 가게 해서 끝까지 밀어붙이면 돼요. 대려 브레이크 잡아줘야 될 거요.
잡아 해.
그렇죠? 그래 같으면 그냥 뿌르르 걸려가지고 웬만해서 요 속도가 죽잖아요.
그럼 여기서 그냥 브레이크 안 잡아도 그냥.
예. 예. 지금 대려 브레이크 잡아줘야 되잖아요. 예. 인데서 그냥 발 뛰십시오, 그냥. 혼자 탄력으로 그냥 내려가게. <laughs> 예, 이래서 운전하기가 편하신 거예요. 장거리 가시더라도. 지금 이 차는 뭐, 와류기, 그리고 전압안정기 에코파워캡, 그리고 이제 냉각수 순환장치, 그거 하나만 딱 해놓으시면 3종 세트 끝입니다. 3종 세트. 그만하면 뭐 더 이상 저길 거 없을 거예요.
조금 내리막에는 그냥 계속 흘러가네.
계속 흘러가죠. 예. 그러니까 거기서 연비 보상을 받고 차도 데미지 덜 먹고 엄청 차이 나죠.
엄청, 엄청 차이 나네.
지금 시내 이제 들어왔는데도 이제 15km 찍습니다, 지금. 예? 아까 오실 때 10.8km를 찍고 오셨어요. 그렇죠?
네.
차량이 어떠신 것 같습니까? 지금 차가
차가 엄청 부드러워져 있어요, 지금.
엄청 부드러워졌죠? 그리고 안 나오던 연비가 나오니까요.
글쎄, 시내에서는 이런 연비가 처음이에요, 처음.
예, 처음이죠. 시내에서 이런 연비가 처음이고, 또 차 나가는 게 어떻습니까?
또 부드러워져.
완전 부드러워졌고, 악셀에다 그냥, 예, 예,
밟는 기분이 아주 가벼운 느낌.
가벼운 느낌. 차 그냥 2.0이면 좀 힘이 딸리거든요. 산타페가 2.2하고는 차이가 나거든요.
그렇죠. 터보 걸리니까.
예, 터보렉도 있고, 근데 그 터보렉 구간도 한 70%는 없어집니다. 예, 안전운전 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산타페 DM 15년식이었습니다.